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입니다. 어, 공을 치기 위해서 이제 어드레스를 할 때 왼쪽을 보고 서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우조준의 문제는 참 심각합니다. 어, 고집스럽게 계속 그 습관적으로 우조준을 해서 공을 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파쓰리에서 뒷팀 치는 것을 본 경우가 많을 겁니다. 파쓰리에서 뒷팀을 사인을 주고 어, 치는 것을 보고 있자면 대부분이 오른쪽으로 정렬을 해서 칩니다. 어떨 때는 네 명 모두 그럴 때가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몸을 정렬해 놓고 어깨나 손목 장난으로 어찌어찌 해서 그린 쪽으로 보내서 공을 올릴 때면 참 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잘 쳐서 올렸다고 이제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실제는 어, 잘못 쳐서 올라간 거라고 봐야 합니다. 아, 여러분 중에서도 구십 퍼센트 정도는 우조준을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면 화를 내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 사실입니다. 연습장 매트에서 칠 때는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자기가 셋업을 한번 하고 나면 어, 자기가 정확히 그 우조준을 하고 있는지를 눈치챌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습장에서는 이제 매트에 맞춰 서기 때문에 항상 정렬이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이 잘 맞습니다. 아, 그러나 필드에 나가면 기준, 기준선이 없습니다. 매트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렬이 이제 어렵습니다. 아, 프로들도 이제 시합을 하기 전에 그 연습, 어, 샷을 할 때, 어, alignment stick을 이제 땅에 놓고 마치 초보처럼 그 정렬을 체크하는 것을 이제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런 그 우조준의 문제는 아마 누구나 그 슬라이스로 고생을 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날아가는 공에 대한 그 트라우마가 있어서 아마 그럼 그렇습니다. 골프라면 누구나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이제 트라우마 때문에 불안해서 셋업을 잘 이제 하고도 이제 움찔움찔 이제 발을 움직이고 또 몸통도 오른쪽으로 이제 돌려서 이제 그런 습관들이 몸에 배서 우조준을 맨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제 뒷팀이 그 티샷을 할 때 왼쪽 사이드를 기찻길처럼 이렇게 확실하게 열어서 어드레스를 하는 사람이 만약에 보인다면, 아, 그 사람은 뭐 의심 없이 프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우조준의 문제는 정말 꼭 고쳐야만 해요, 합니다. 아, 그렇지 않으면 절대 이제 고수가 될 수 없습니다. 아, 그 연습 매트에서 벗어나서, 어, 맨 땅에서 몸 정렬하는 것을 이제 프로에게 체크를 해달라고 하십시오. 어, 보통 그 정렬을 할 때는 헤드, 어, 클럽 헤드를 먼저 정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왼발을 떼고 오른발을 벌리고 이렇게 이제 그 정렬을 해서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그 왼쪽을 열으라는 이제 표현은, 에, 공의 목표, 목표선과 몸의 그 유동선이 기찻길처럼 나란히 정렬을 시키라, 이제 그런 말입니다. 어, 퍼팅을 할 때조차도 이 기찻길 원리, 이 왼쪽을 열고 어, 나란히 정렬을 해서 쳐야 하는데, 어, 퍼팅할 때조차도 예, 몸을 홀컵 쪽으로 정렬하고 클럽 페이스도 홀컵 쪽으로 정렬을 해서 어, 이상하게 그 손목 장난으로 어깨를 이렇게 돌려서 방향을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방향도 틀어지고, 어, 거리도 이렇게 맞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깃찻길 정렬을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닉 팔도가 말을 했습니다. 그 샷의 성패는 어, 칠십 퍼센트가 어드레스에서 결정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프로시합에서 어, 캐디가 이제 뒤에서 정렬을 봐주지 못하도록 이제 올해부터 골프룰이 바뀌었습니다. 이런 걸 보더라도 이 정렬 문제도 중요한 실력에 속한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제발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무시하지 마시고 꼭 그 정렬하는 거를 잘 체크를 해서, 어, 스코어를 많이 그 향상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정렬만 잘해도, 어, 다섯 여섯 타는 뭐 충분히, 예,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그 왼쪽을 열고, 어, 기찻길 모양으로 정렬을 잘 하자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